갈등 조사를 했거든요. 우리나라 사람들이 종교 갈등 일 위로 나와요.
내 종교가 옳다는 믿음 때문에 내 종교로 선택한 거잖아요. 근데 내 종교만 옳다라는 가치가 종교 간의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는데 기독교가 또 유독 그런 경향성이 심합니다.
배타주의하고 배타성을 구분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모든 종교는 다 배타성이 있어요. 자기 종교가 진리를 갖고 있다는. 만약에 이걸 주장하지 않는 종교가 있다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자기의 이기성만을 우선시하고 남의 이기성을 돌보지 않는 사람을 이기주의자라고 부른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기독교를 왜 믿는 걸까?
여러 이유로 기독교를 믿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는
안녕하십니까. 책이 삶이 되고 삶이 책이 되는 시간, 책과삶, 책과 사람의 아나운서 김재원입니다. 혹시 종교를 갖고 계십니까? 그 종교를 왜 믿으시는지요? 누구나 한 번쯤 해볼 만한 생각입니다. 그 가운데 기독교는 왜 믿지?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그 질문에 대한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연세대학교 학부대학 김학철 교수와 함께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연세대에서 가르치는 김학철입니다. 책과삶 구독자 여러분 경청해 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기 부탁드립니다.
네, 반갑습니다. 언제 봬도 표정이 밝고 맑으세요.
<laughs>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뭔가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청해 듣고 싶은 그런 마음이 막 절로 솟구칩니다.
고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도 제가 질문을 좀 많이 하겠습니다.
예.
네. 기독교 신앙을 이제 학교에서 가르치고 계신데 학생들도 종교가 다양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죠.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다양한 종교를 갖고 있습니다. 종교에 대한 믿음, 인간에게 왜 필요한 걸까요?
그건 이제 여러 측면에서 볼 수 있겠죠. 일단 심리학자들은 인간의 심리가 종교를 필요로 한다고 하겠죠. 우리의 삶의 조건을 보면 우연성, 불가능성, 희소성 이런 조건들 속에 살거든요. 우연성이라고 하는 건 내가 길을 나서서 그냥 휴대전화 보면서 주머니에 넣고 이렇게 걸어가는데 어떤 사람이 갑자기 차도에서 차를 난폭운전을 해서 인도로 와서 나를 쳤다. 그럴 수 있잖아요. 약국에 갔는데 약국에서 뭐 그런 일은 없겠지만 약사가 다른 사람하고 약을 헷갈려서 와서 내가 먹는 약과 아주 치명적인 약을 줬다. 그럴 수 있잖아요. 그런 이제 우연성, 우연성이 이 세상에 가득하기 때문에 사람들은 불안하거든요. 그 다음에 불가능성이 있거든요. 인간이 무슨 욕망을 품는데 그 욕망이 실현되지 않잖아요. 자기가 욕망한 대로 되지 않고 좌절 경험을 하게 되죠. 우연성은 불안을 주고 불가능성은 좌절 경험을 주죠. 또 뭐 저 희소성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치 있는 걸로 생각하는 것, 그것을 획득하려고 하는데 그게 획득이 안 될 때 우울한 마음이 들죠. 그래서 그런 어떤 이 세상에 살아가면서 들 수밖에 없는 심리적 어려움이 어떤 기대고 의지하고 자기를 사랑해주는 어떤 대상을 찾는다. 이게 이제 심리학의 해석일 수 있죠. 또 무슨 사회학에서는 종교가 필요하다고 뭐 에밀 뒤르켐이라고 하는 분은 얘기하는데 오래된 사회학자긴 한데 사회가 사회가 되려면 서로가 서로 지켜야 될 규범이 있는데 네. 누가 이 규범을 정합니까? 축구가 축구로 재밌으려면 규범을 정하고 규칙을 준수할 때마다 축구 경기가 재미있지, 그렇죠. 어떤 사람이 그 화가 난다고 지고 있다고 공 들고 뛰어서 공 넣으면 그 반대편도 어, 그래?
해서 하면 축구 룰이 무너지면 축구가 안 되는 것처럼 공동체도 공동체의 룰이 있는데 그 룰을 맨 처음에 어떻게 합의를 하겠습니까? 룰이 있다고 해도 이 룰을 지킬 마음을 각 선수들의 마음에 어떻게 넣겠습니까? 그래서 에밀 뒤르켐이라고 하는 분은 종교는 사회가 필요로 한다고 오히려 얘기했어요. 인간이 아니라 사회가 특정한 규범을 신성화해서 사람들에게 내면화시키고 그래야 사회가 가능하기 때문에 종교는 인간이 아니라 사회가 오히려 필요로 한다. 그런 얘기를 하고요. 진화생물학자들도 얘기를 하죠. 종교가 생존과 번식에 유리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에드워드 윌슨이라고 하는 유명한 하버드 대학의 교수셨죠. 우리나라 방송에도 많이 나오시죠. 우리나라 책도 많이 나왔는데 그분에 따르면 사회생물학 하시는 분인데 동물 사이에 집단을 이루는 동물들의 위계관계, 높은 것에 아래가 복종하고 뭐 하는 행동들, 이 인간의 종교 행동이랑 비슷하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외계인이 와서 그걸 보면 아, 요 동물들은 이런 식으로 위계관계 질서 속에 살고 인간들은 이런 위계관계 질서 속에서 사는구나. 근데 얘네들은 이걸 종교라고 부르네? 이렇게 얘기할 거라고 에드워드 윌슨 얘기해요. 이거 말고도 뭐 무수히 많이 제가 얘기할 수 있습니다. 심리적인 이유를 얘기할 수도 있고 종교가 존재하는 이유, 사회학적인 얘기를 할 수도 있고 진화생물학적인 이유를 얘기할 수도 있겠죠. 근데 이 모든 것 사이에 가장 원초적인 건 뭐냐면 인간이 말로 설명할 수 없으나 인간을 압도하는 어떠한 경험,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나 그래서 두려우나 나를 매혹하는 무엇, 그것을 독일의 종교학자인 루돌프 오토라고 하는 사람이 Das Heilige, 거룩한 것이라고 불렀거든요. 종교는 왜 있는가? 인간은 그걸 왜 필요로 하는가? 심리학적 설명, 사회학적 설명, 진화생물학적 설명, 종교학적 설명 이렇게 해드렸습니다. 어떤 게 마음에 드실지 모르겠는데
사람의 마음도 필요로 하고 공동체 사회에서도 필요로 하는 것이고 인간 생태계에서도 필요로 하시는데, 내 마음이 끌리는 것, 그게 거룩한 존재고 나를 압도하고 있다면 내가 왠지 의지할 수밖에 없는, 어쨌든 사람도 다양하고 종교가 필요한 이유도 다양하고 그만큼 종교도 다양한데 그 다양한 종교들이 추구하는 바는 또 저마다 다르거든요. 이 모든 종교들이 공통적으로 추구하는 가치 뭐 이런 걸 찾을 수 있을까요?
그 어떤 분들은 종교가 여러 있지만 같은 한 산에 오르는 다른 길이 아니냐 뭐 이런 비유를 드시는데 저는 그걸 잘 동의할 수는 없어요.
오르는 산이 다른 것 같던데. <laughs> 네.
그러니까 제가 뭐 불경도 조금 많이 읽어봤다고 하긴 창피하고 읽어보고 논어맹자 대학중용 뭐 읽어보고 그랬는데 아, 조금씩 결은 다른 것 같아요. 유교를 말하는 분들, 불교를 말하는 분들 다 너무 매력적이고 참 귀 기울여 들을 말 많고, 이슬람 쪽에서는 루미라고 하는 시인이 있는데요. 정말 아름다운 시를 많이 썼거든요. 이슬람 신비주의 시인인데 아, 정말 아름답습니다. 그, 그리고 아주 심오한 시들이 있는데 그런 것도 참 좋은데 기독교는 기독교의 독특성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이 다른 종교와 기독교를 구분시켜주죠.
내 종교가 옳다는 믿음 때문에 내 종교로 선택한 거잖아요. 근데 내 종교만 옳다라는 가치가 종교 간의 갈등을 일으키기도 하는데 기독교가 또 유독 그런 경향성이 심합니다.
그게 배타주의하고 배타성을 구분 못해서 그런 거거든요. 모든 종교는 다 배타성이 있어요. 자기 종교가 진리를 갖고 있다는. 만약에 이걸 주장하지 않는 종교가 있다면 존재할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다른 종교를 믿어도 되니까요. 그런데 그게 배타주의하고는 다른 겁니다. 이거는 이기성하고 이기주의를 구분하는 것과 똑같아요. 모든 유기체는 다 이기성이 있습니다. 자기를 이롭게 하려는 성질. 그래서 누군가 이기성을 발현하면 우리가 칭찬을 해줘요. 예를 들어 아기가 걸어와서 젖병을 물고 누워서 먹는다. 배고플 때. 그럼 아유 우리 애가 배고프다고 울지 않고 걸어와서 귀여워서 병 물고 밥 먹네, 저 우유 먹네 그러면 딱 좋아해요. 얘가 자기의 이기성을 잘 구현했다고 좋아해요.
그러네요.
네.
네.
그리고 만약에 이기성을 제대로 구현 못하면 막 어떨 때는 화를 내면서 꾸짖기도 해요. 예를 들어 친구들이 사막을 갔는데 이 친구가 이 친구한테 나 물 좀 줘 그랬더니 물통을 건넸어요. 그럼 물이 한 요 정도 남아있어요. 목이 말라서 그걸 다 마셨단 말이죠. 그러니까 오아시스가 있어요. 그래서 오아시스 발견했는데 아까 그 물통 건넨 친구가 막 달려가더니 머리를 박고 마, 마, 마시는 거예요. 그랬더니 다른 친구가 너 그렇게 목이 말랐냐고. 근데 너 왜 아까 말 안 했냐고. 그러면 너 먹는데 내가 하면은 미안하고. 그러면 그 친구가 뭐라 그랬어요? 야, 너 그게 무슨 소리야. 반 남겨달라 그랬어야지. 이렇게 우리는 다른 사람의 이기성을 챙겨줘요. 그런데 이기주의자는 싫어해요. 자기의 이기성만을 우선시하고 남의 이기성을 돌보지 않는 사람을 이기주의자라고 부른단 말이죠. 배타성은 모든 종교가 다 갖고 있어요. 그런데 배타주의는 자기 종교의 배타성만을 내세우고 다른 종교의 권리를 무시하면 배타주의자가 되는 거예요. 근데 그게 기독교만 있냐? 우리나라가 갈등 조사를 했거든요. 아주 유명한 런던 킹스 칼리지인가 뭐 이런 데랑 미국의 퓨 리서치 같은 통계기관에서 했는데 우리나라 사람들이 종교 갈등 일 위로 나와요. 난센스입니다. 가령 제 머릿속에 딱 떠오르는 게 태국의 북부 지역에 불교하고 이슬람교하고 서로 싸워서 지금까지 누적 사상자가 칠천 명이에요. 근데 태국은 종교 갈등 일 위로 하고 나오지 않고 잘해 있어요. 우리나라는 종교 갈등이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건강하지 않은 사람이 다른 종교 시설에 가서 불을 질러요. 거기 있는 종교 기물을 파괴해요. 그렇지만 도끼 들고 총 들고 사람을 죽이진 않아요.
사실 우린 종교 전쟁을 하지는 않죠.
종교 갈등이 없다고 봐야 돼요. 오히려. 제가 정리를 하겠습니다. 배타성은 모든 종교가 갖고 있어요. 배타주의가 되는 것은 안 돼요. 기독교만 배타성과 배타주의가 강하냐? 아니, 어디에든지 다 배타성을 갖고 있는 종교는 정치, 사회, 경제적 여건과 선동하는 누가 있으면 배타주의 종교가 됩니다. 그러니까 특별히 우리가 정치, 경제, 사회, 문화의 구조적인 것을 컨트롤하기 어렵다면 선동하는 누구, 배타주의로 우리의 신앙이나 특정 종교를 이끌어가는 그 사람을 조심해야 됩니다.
개별 종교의 배타성은 당연한 거고 인정해야 하는데 개종교가 배타주의에 빠져서 타종교를 비난하거나 핍박하는 선동에 나서는 그 사람이 잘못된 거지 종교가 잘못된 건 아니에요.
당연합니다. 그렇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 불교도 인도의 달마대사 있잖아요. 네. 달마대사 인도 분이에요. 인도 네팔 그쪽에서 있다가 중국으로 불교를 전하러 왔단 말이에요. 전한다는 게 뭐예요? 우리 불교가 당시 중국이 갖고 있는 유교보다 다른 뭐 선교, 도교보다 더 나은 가르침이 있다는 거 없으면 오질 않아요.
사실 배타성이 없다면 우리가 두 종교를 믿는 행위도 가능해야 되는 거잖아요. 나는 이 종교도 믿고 이 종교도 믿어. 나는 짜장면도 좋아해, 짬뽕도 좋아해. 이와 같은 이치가 성립돼야 되는데 한 종교만 믿는 거 보면 <laughs> 배타성이 모든 종교에 존재한다고 봐야겠네요.
이제 어떤 종교는 특별히 힌두교 같은 데는 그 포용력이라는 게, 포용력이라는 말이 적절할지 모르겠는데 예수를 전해요. 예를 들면 기독교를 전하면 어 예수 좋아 좋아 우리 신 중에 하나.
아, 받아들여요.
붓다도 어 우리 신. 예를 들어 이제 불교가 나왔을 때 저는 브라만교의 일종의 개혁 운동이거든요. 브라만교는 귀족 종교고 브라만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그 위에 아리안족이 와가지고 세운 토착민들을 억누르는 그런 계급주의적 종교인데 불교는 평등주의거든요. 불교 승려들 머리 이렇게 자른 거 보면 그게 평등의 표시입니다. 왜냐면 그 인도 브라만교에서 브라만 계급이 높을수록 이 머리를 높이 따 올릴 수 있거든요. 머리를 이렇게 밀어버리면 계급이 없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불교가 이렇게 흥행하는데 나중에 인도의 거대한 종교 정책에 흡수가 되고 말아요. 불교가 귀족화되고 국가주의적 종교가 되니까 흡수돼요. 그래서 지금 인도의 불교는 신흥불교예요. 예전에 있던 불교가 아니라. 종교라고 하는 것은 배타성을 갖고 있는데 어떤 종교는 그 배타성을 특정한 방식으로 발현해요. 힌두교 같은 경우에는 다른 종교를 흡수하는 방식으로, 우리의 신 중에 하나로 흡수하는 방식으로 이렇게 하는 데도 있죠.
종교와 종교와 종교의 이야기를 했습니다만 크게 보면 종교를 갖고 있는 사람과 종교가 없는 사람으로 구분되고, 또 오늘 교수님께서는 기독교 신앙을 갖고 계시니까 기독교 신앙을 갖는 사람과 기독교 신앙을 갖고 있지 않는 사람으로 구분할 수 있는데, 예부터 신이 있다 없다 가지고 많이 싸웠잖아요. 이게 사실 뭐 결론이 날 문제인가 싶기도 합니다만 어떤 차이 때문에 단순히 보이지 않기 때문이라고는 할 수 없잖아요.
이 세상에는 없는 줄 뻔히 알면서도 있어야 가정하는 것들이 있거든요. 아. 예를 들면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제곱해서 마이너스 일이 되는 거 뭔지 기억하세요? 허수라고. 네. 네. 그거는 없는 줄 다 알아요, 사람들이. 그런데 그게 있어야 공학에서도 그게 허수가 있어요. 공학에서도 쓰이고 수학에서도 쓰이거든요. 그 요컨대 뭐냐, 이건 없는 줄 다 알면서도 있어야 있는 것들이 온전해져요. 참 역설이죠. 이거 없는 줄 다 알아요. 허수라는 게 없는 줄 다 알아요. 그런데 이게 없는 줄 알지만 있어야 공학의 뭐 정보 처리 계산이나 이런 것이 간편해져요.
설명할 수 있는 거죠.
네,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자 하는 것은 인간이 뭔가를 인식한다고 하는 것이 문화체계라는 게 뭔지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거든요. 영, 영은 없는 거예요. 없는 걸 표시해요. 그래서 제가 가끔 어, 흔히 예수가 언제 태어났다고 아냐고 이렇게 물어보면 어떤 학생들이 에이디 영 년에 태어났대요. 그래서 영은 없는 건데 <laughs> 없는 해에 어떻게 태어나냐. 근데 영을 표시해야 자연수 말고 정수에 대한 개념도 생기고, 이거 재밌는 거예요. 없는 걸 표시해줘야 되고 없는 걸 다 아는데도 있는 것을 간주해야 뭔가 완성되고, 디엔에이도 마찬가지예요. 디엔에이는 뭐 어떤 사람은 봤다 그러고 봤다 그럴 때 말이 많으니까 그 얘기는 하지 않도록 하고,
설마 신이 없는데 신이 있다고 인정을 해야 인간의 모든 행동이 설명된다?
그런 차원이 하나 있습니다. 네. 자기는 물어봐요. 신이 있다고 생각하지 않고 제가 말한 그 거룩한 세계, 음. Das Heilige 세계가 있다고 생각하지 않니? 근데 안 한대. 자, 그럼 너 설하고 추석 어떻게 해? 인간은 어떻게 하냐면 밥을 차리면 앉아서 먹어요. 그리고 인간은 세뱃돈을 줘야 절을 해요.
네.
<laughs> 절하는데 돈을 줘야 절을 하죠. 돈도 안 주는데 왜 절을 해요? 그런데 추석하고 설 봐라. 차례 지내요? 지낸대요. 그러면 밥상을 차려. 그러면 먹어야 되는데 안 먹어. 그리고 절을 해. 세뱃돈을 줘야, 절값을 줘야 절을 하는데 아무것도 없는 빈 공간에 상을 차리고 절을 해. 자, 설명해봐. 이건 뭐지? 이거는 눈에 보이지 않는 어떤 Das Heilige라고 말하는 거. 우리 문화라고 하는 것이 종교가 없으면 Das Heilige라고 하는 거룩한 세계, 성의 세계가 없다고 하면 설명할 수 없는 문화 체계야, 이미. 신을 믿는다는 거, 거룩한 세계라고 하는 거, 거룩하다, 속하다, 속되다 이런 말은 종교나 신학에서는 가치평가의 말이 아닙니다. 그냥 비일상 세계를 뜻하는 거예요. 신 혹은 비일상 세계, 성의 세계. 해리포터에 보면 뭐 몇과 사분의 삼 거기로만 들어가야 갈 수 있는 그 세계, 그 세계가 있다는 걸 증명하는 것은 오직 추론의 세계에서 해왔던 거예요. 수학으로 해왔어요. 그러나 그것을 반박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논리적으로 설득이 됐다고 해서 그게 믿어지는 게 아니죠. 그것은 그 세계와 만나는 경험을 하는 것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것은
거룩함의 존재를 누군가 증명했다고 해서 내가 무조건 받아들일 수 있는 건 아니다라는 접근인데요. 적절한 비유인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우리가 보지 못한 것들에 대해서 믿는 것, 이를테면 내가 유럽을 가보지 못했어도 저쪽 비행기를 타고 열네 시간을 가면 프랑스나 영국이라는 나라가 있다는 건 받아들이잖아요. 그리고 천구백육십구 년에 달을 갔다는 것도 그냥 스스럼 없이 받아들이잖아요. 내가 직접 증명하지 않아도, 내가 체험하지 않아도 받아들이는 사실인데 종교는 또 달라요.
그러니까 그런 질문을 받으면 야, 너 오백 년 전에 태어났으면은 그 질문이 아니라 사회에서 가장 이상한 질문은 신이 있어요? 신이 있다는 걸 증명해 보세요 이렇게 물어봤겠지만 네. 그때의 혁신적인 질문은 신이 없어요? <laughs> 신이 없다는 걸 어떻게 증명할까요?
그 시절에 가면 그러네요.
이렇게, 예, 그렇게 얘기할 가능성이 높아요.
네. 음. 하지만 어쨌든 그렇다고 해서 과학으로 설명하지 못하는 것을 설명하기 위해 종교가 존재한다는 개념은 아닌 것.
지금 사이언스라고 부르는 것을 중세 철학에서는 자연 철학이라고 불렀어요. 그러니까 지식이 오늘날처럼 세분화되고 나뉜 것은 진짜 얼마 안 된 거예요. 기껏해야 사오백 년 된 거거든요. 그전에는 지식은 하나였어요. 아리스토텔레스는 물리학도 썼고 논리학도 썼고 그런 것들을 썼단 말이죠. 그런데 중세 시대에도 그냥 아는 건 아는 거지 자연에 대해서 하는 건 자연 철학이에요. 사이언스가 아니에요. 사이언스라는 말은 라틴어 scientia에서 온 건데 원래 나누다 그런 말에서 시작한 거예요. 그러니까 그게 세속화되면서 이른바 중세가 끝나면서 아, 요거? 요거는 소설, 책 뭐 이런 걸 많이 다루는 넌 문학, 너는 정치? 넌 정치야. 너는 자연을 다뤄 자연과학. 이렇게 분화된 거예요.
과학이 모든 현상을 설명할 의무는 없어요.
그러니까 자연과학은 자기의 한계와 한계선을 이렇게 긋고 시작한 거예요.
네, 영역을 확실히 하고.
네, 그래서 현대 학문은 학문의 조건은 기본적으로 자기 학문의 대상과 그 학문을 하는 방법론이 그 두 개가 다른 것과 구별되지 않으면 그것은 독자적인 학문이 아니거든요.
자연과학은 자연과 자연현상만을 다뤄요. 그리고 그 다룰 때 어떤 방법으로 다루냐면 방법론적 자연주의를 택해요. 방법론적 자연주의는 초자연의 세계를 염두에 두지 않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나는 요걸 빼고 설명할게요 하고 자연현상을 다루는 거예요. 여기서부터 할 때는 형이상학적 주장이에요. 물이 위에서 아래 떨어지면 신이 은혜를 베풀어서 그런 게 아니라 중력 때문이에요. 신이 그럼 안 계시다는 얘기냐? 이렇게 물어보면 우리, 우리 영역이 아니라니까요. 우리 영역은 자연과 자연현상을 방법론적 자연주의를 가지고 하는 것뿐이에요. 그러니까 자연과학자들 중에 종교에 대해서 당신이 신이 있다고 생각하냐 없다고 생각하느냐 자연과학자로서 답해라. 그러면 불가지론자로 말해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자연과학자로서 말해라. 신이 있는지 없는지 이렇게 물어볼 때 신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면 그것은 자연과학적으로 말한 게 아니라 자신의 신념인 무신론을 말한 거예요. 자연과학은 그래서 구분한 거예요. 그래서 그걸로 자연과학이 신앙의 영역, 문학의 영역을 설명하겠다 그러면 아니요, 해볼 테면 해보는데 그러나 이게 너의 그 범위를 벗어나고 너의 한계가 무엇인지는 알고 있지? 그러면 나의 한계는 알고 있어. 예를 들어 인도의 한 심리학자가 수녀님들을 엠알아이에 넣어서 기도할 때 특정 부위 공통되게 움직인다는 거예요. 그거 심리학자로서 말한 거예요. 그러나 그것이 수녀님들이 하는 기도에 모든 걸 다 말한 건 아니에요. 예. 그런데 과학이 문학을 해명해 버리고, 자 됐지? 과학이 종교를 해명해 버리고, 이거는 어려워요.
사실 과학이 설명할 수 없는 문학은 다양하게 존재하니까요. 네. 결국 어떤 걸 설명하려면 설명할 수 있는 것들로 설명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설명할 수 없는 것들에게 설명하라고 요구하면서 설명 못하니까 거봐 없잖아 해버리는 건 말이 안 된다는 개념인데 기독교가 유독 과학이 설명할 수 없는 요인들이 제법 있어요.
아닙니다. 그거는 기독교만큼 과학과 친하게 지낸 종교가 없습니다.
어, 또 그렇게 갈 수 있어요.
지금 기독교 역사가 이렇게 오래됐는데 기독교 역사의 주류는 신앙하고 이성하고 척을 지지 않는 겁니다. 우리가 갈릴레오 갈릴레오 사건 같은 거 몇몇 사건들이 있어요. 근데 갈릴레오 갈릴레이 사건도 가만히 살펴보면 그게 과학과 종교의 갈등이 아니에요. 과학의 갈등이라면 그건 주류과학과 비주류과학의 갈등이고 교회 정치 대무의 문제예요. 물론 교황청이 갈릴레오의 저작을 금서로 만들고 천구백팔십삼 년인가 그걸 해제하면서 실수를 인정한 게 있어요. 그러나 전체 기독교 역사에서 과학을 배척하는 흐름도 있었지만 전체적으로는 이성과 신앙을 조화롭게 유지하려고 하는 태도가 주도권을 놓친 적이 없어요.
네, 그럼 그 부분은 오해였어요.
여전히 강력하게 이성과 과학과 신앙은 별개일 뿐만 아니라 서로 대체하고 있다, 이렇게 주장하는 분이 있어요. 네. 크게 네 넷으로 나눌 수 있어요. 과학과 신앙은 싸운다. 갈등 모델이에요. 음. 과학과 신앙은 서로 독립해서 서로 관련성이 없다. 이게 이제 독립 모델이에요. 또 하나는 과학과 신앙은 서로 도움을 줄 수 있다. 음. 서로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우리가 그 줄기세포 연구할 때 배아줄기세포를 연구를 많이 했단 말이에요. 예전에 혹시 기억하실지 모르겠는데 옛날 얘기인데.
네, 한동안.
그런데 그게 배아줄기세포이기 때문에 윤리적 문제가 많았어요. 가톨릭이지, 가톨릭의 성체줄기세포 연구하라고, 배아줄기세포 하지 말라고 그렇게 종교적 태클을 걸었는데 성체줄기세포 연구가 그 후로 많이 돼서 많이 진전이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금지시킨 거지만 한쪽 부분으로 연구를 많이 진행하도록 도운 거예요. 이런 것들이 꽤 있어요. 이거 제가 지금 다 연구하지 못하는데 생각나는 거 하나는 종교와 신학이 결국은 통합될 것이다, 이렇게 주장하는 데가 있어요.
근데 그 어느 것도 딱 하나를 찍기는 좀 어려운데요?
다 이렇게 겹쳐 있죠.
네네.
다 겹쳐 있어요. 그래서 어떨 때는 어떤 것이 커 보이고 어떨 때는 이게 적절해 보이고 그러지만
상황에 따라 이게 맞는 것 같기도 하고.
종교와 과학이 갈등 관계에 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싸운 구경이 재밌으니까 거기에 포커스를 맞춰서 그렇지, 지금도 우리나라 진화론을 수용하는 종교별로 나눴을 때 어디서 제일 많이 수용하는지 설문조사 한 게 있거든요. 그게 물론 좀 오래된 조사인데 한 이천오 년인가 십사, 오 퍼센트 정도 됐거든요, 전체. 그런데 종교별로 나눴는데 제일 많이 수용하는 종교가 무종교인들이 아니에요. 천주교인들입니다. 왜냐하면 그 가톨릭 교황님이 진화론은 수용할 만한 이론이라고 얘기를 해가지고 팔십사 퍼센트의 천주교인들이, 겉으로 볼 때 뭐 종교라고 과학이 싸우고 막 이렇게 하는 거죠. 이십일 세기 들어 가장 그 무신론 운동을 많이 하고 종교에 대해서 반대 말을 많이 했던 스티븐 호킹, 그분이 교황청의 과학자문위원회에 아마 있었을 거예요, 제 기억에는.
네. 네.
이렇게 그 단순하지 않아요. 근데 우리는 그런 거 그냥 이렇게 하죠. 에이, 종교 갈등, 과학 안 인정, 이성 싫어해. 근데 기독교는 근원에서 질서에 대한 확인을 하는 종교거든요. 이 세상에 질서가 있다. 그거 과학이 증명한 겁니까? 그거 종교적 신념입니다.
네.
이 세상에 과학이 있다는 거. 그래서 제가 말이 좀 길었지만 과학과 종교, 과학과 신앙과 이성이 갈등 관계다? 그거는 단순한 거예요, 너무. 기독교 이천 년 역사. 그리고 기독교만큼 과학과 밀접한 연관을 가지면서 성장해온 종교도 없다. <laughs>
어쨌든 영역은 다르다라는 점이 많은 부분을 설명해 주는 키워드가 됩니다. 그런데 오늘의 이 대화의 시작점은 우리가 기독교를 왜 믿는 걸까거든요. 네. 어떻게 이게 답이 있을 수 있어요?
여러 이유로 기독교를 믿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하나는 알리스터 맥그라스라고 하는 이제 옥스퍼드 대학의 교수인데 분자생물학으로 박사를 하고 나중에 신학 박사 됐는데, 이분은 연구를 하다 보니까 신이 있어야 되겠대요. 신이 있어야 이 세상이 저 설명이 잘 된대요. 앤서니 플루라고 하는 그분도 영국의 진짜 유명한 무신론 철학자였거든요. 근데 이분이 거의 말년에 가서 자기의 철학적 연구의 결론은 신이 있어야 되겠대요. 그러나 기독교의 신은 아니래요. 인격신을 믿지는 않는데요. 그러나 이 우주의 질서를 지탱해주는 어떤 존재가 있고 그 존재를 신이라고 불러야 되겠대요. 이분들은 지적인 차원에서 신과 신앙에 관련된 것을 한 분이에요. 한 분은 극적으로 무신론자였다가 극적으로 유신론자가 됐지만 기독교인이 된 건 아니고, 어떤 분은 강렬한 체험이 있어요.
네. 음.
아주 강렬한 체험 때문에 기독교나 신앙을 끈 사람. 어떤 사람들은 그냥 전통적으로 믿어왔던 자기의 관습 때문에 그냥 교회를 다니고 그냥 어렴풋한 생각을 갖고 있으면서 머리로 이해하지도 못하고 자기 신앙을 표현하지도 못하고 신앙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는데 문화와 전통 속에서 기독교적 가치를 수행하고 살아요.
네네.
그러니까 기독교인이 되는 건 여러 통로가 있습니다.
그러네요.
그러니까 어떤 극 드라마틱하게 어떤 신적 경험을 하고 그런 것만 아닙니다.
저마다 다른 이유로 받아들일 수 있는 계기가 있다라는 개념이고 기독교 신앙의 본질을 받아들임으로써 신앙인이 된다는 개념입니다. 뭐 그렇게 보면 다른 종교도 크게 다르지 않겠죠. 그 종교로 들어가는 길 자체는. 네, 좋습니다. 어쨌든 우리가 설명하고자 하는 대상은 설명할 수 있는 것들로 설명해야지 설명할 수 없는 영역들을 자꾸 데려와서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욕심이었다.
혹은 노자 도덕경 일장에도 나오잖아요.
그러니까요.
네.
귀한 깨달음을 다시 한번 되새겨 봅니다. 오늘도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연세대학교 학부대학 김학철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믿고 살아가십니까? 여러분이 믿고 살아가는 것이 아마 나 자신, 여러분 당신을 만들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내가 지금 이 순간 무엇을 믿고 있지? 한 번쯤 생각해 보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책과삶, 책과사람, 다음 시간에도 여러분 곁에 있겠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